일괄 경매이기 때문에 사실 보여드릴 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한번 일괄 경매는 어떻게 하는가를 한번 보시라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괄 경매는 이렇게 누가 이렇게 한 마리씩 개별 경매하고 틀립니다. 개별 경매는 딱딱 한 마리씩 선택을 해서 경매를 하는데, 일괄 경매는 이렇게 전부 시간을 30분 줍니다. 1차 경매가 30분을 주는데, 30분을 주는 동안에 자기가 좋아하는 번호를 금액을 써 넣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강진인데요. 일괄 경매하는 모습을 제가 한 번은 찍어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경매
염소 1차 경매 마감 10분 전입니다. 염소 1차 경매 마감 10분 전입니다. 염소 경매에 응찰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염소 특이사항과 응찰 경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1차 일괄 경매를 한 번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일괄 경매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본인들이 30분을 줍니다. 일괄 경매는 30분을 주는데, 경매가 지금 진행 중입니다. 개별 경매가 아니고 일괄 경매입니다. 여기는 전라남도 강진 경매장입니다. 오늘 강진이 날짜가 없는데 새로 생겼어요. 새로 생긴 게 아니라 이번 달만 특별히 생겼답니다. 원래 없는 날인데 이렇게 경매 날짜가 새로 생겼답니다. 오늘은. 오늘만 우리가 경매를 제가 지금까지 개별 경매는 라이브를 했어도 일괄 경매는 지금 처음입니다. 그래서 일괄 경매가 한 번은 이렇게 돌아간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한 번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일괄 경매하는 것을 지금 1차 일괄 경매하는 현장입니다. 지금 일괄 경매 시간입니다. 1차 경매 시간. 그래갖고 내가 원하는 대로 그 가격을 써 내려가서 그 가격대에서 좀 늦게 쓰신 분이 그 당첨이 되겠죠. 그래갖고 좋은 염소는 골라가는 방법, 일괄 경매이기 때문에 여기 가격은, 그리고 또 숙주분께서 가격을 나름대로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면은 암컷 12,000원씩, 암컷인데 12,000원 났고요. 또 암컷 11,000원 놓고 숙주분이 원하면은 가격대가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대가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가격 조정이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가격 조정이 가능하고, 이렇게 일괄 경매하는 모습도 한 번은 제가 꼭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일괄 경매를 라이브로 시작을 해봤습니다. 보면은 23분이니까 지금 일괄 경매 시간 23분이 지났습니다. 여기 이제 30분에 일괄 경매 1차가 다 끝난답니다. 1차가 끝나고 이제 2차 경매가 다시 들어가겠죠. 그래서 일괄 경매하는 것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이거 염소 같은 경우는 상당히 크네요. 91kg짜리입니다. 91kg짜리인데 나이는 좀 먹어 보이기는 한데 91kg짜리 가격은 8,000원씩 잡혔네요. 8,000원, 72만 8,000원.
암컷은 여기서 보면은 15,000원 잡혔습니다. 15,000원 암컷 15,000원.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숙주분들이 가격을 원하면은 가격을 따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15,000원 연합해서 가격을 책정하고 난 뒤에 이의 신청을 하면은 가격을 강진, 보성, 화순 이쪽은 가격 조정이 가능합니다. 가격 조정이 가능하고 뿔이 멋있게 생겼네. 수컷인데 이건 69kg짜리 8,000원씩 나왔네요. 그래서 보면은
아, 염소 1차 매화가 5분 전입니다. 염소 1차 매화가 5분 전입니다. 염소 경매에 응찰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응찰 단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세네요. 거세가 72kg짜리인데 11,000원씩 79만 2천원 잡혔네요. 79만 2천원 잡혔고요. 거세 중량이 58kg짜리가 63만 8천원, 11,000원씩 잡혔네요. 아, 감사합니다. 거세 65kg짜리가 71만 5천원, 11,000원씩 연하 잡혔고요. 수컷을 보면은 33kg짜리인데 33kg짜리가 보이시나요? 뭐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겠네요. 9,000원씩 29만 7천원 이렇게 잡혔고요. 유색이 한번 볼까요? 유색 중량이 37kg인데 33만 3천원 잡혔습니다. 전라남도 완도 강진, 이 강진 가축 경매장입니다. 오늘 여기는 개별 경매가 아니고 일괄 경매입니다. 일괄 경매라서 한 마리 한 마리 하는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놔뒀다가 30분 동안 선택을 해서 가격이 높은 게 써내신 분이 당첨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전국적으로 보면 일괄 경매하는 곳이 있고 이렇게 개별 경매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런데 일괄 경매는 이쪽 밑에 지방이 많이 하고요.
염소 1차 경매마감 3분 전입니다.
개별
염소 1차 경매마감 3분 전입니다.
<laughs> 1차적으로 이렇게 일반적으로 경매를 하는 곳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개별 경매하고 일괄 경매. 그래서 일괄 지금 경매 시간입니다. 일괄 경매는 전체를 놓고 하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한 마리 한 마리 이렇게 경매가 되는 건 아닙니다. 아, 요것도 수컷인데 보아 중량이 82kg네요. 82kg인데 오, 성깔 있네. 아, 일반인도 뭐 10마리고 20마리고 살 수는 있습니다. 사는 것은 누구나 경매에 참여할 수도 있고 살 수도 있습니다. 아, 독특하게
염소 1차 경매마감 1분 전입니다. 염소 1차 경매마감 1분 전입니다.
1차 경매가 되면은 한번은 경매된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 경매된 거. 1차 경매가 이제 1분 남았습니다. 1분 남았으니까 경매가 어느 정도 이루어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암컷, 암컷인데 이것은 54kg, 새끼를 나갖고 뗐네요. 뛴 염소인데 염소가 잘 빠진 것 같습니다. 개량도 잘 됐고요. 그래서 확실히 전라도 밑에 쪽으로 내려오면 염소, 개량된 염소들이 많습니다. 물론 이렇게 토종, 완전 토종인 염소도 있고요. 아, 가격은 아직 1분 뒤에 나올 것입니다. 일괄 경매이기 때문에.
사무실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염소 1차 경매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염소 1차 경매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1차 경매가 끝났네요. 1차 경매가 끝나서 낙찰된 게 보면은 낙찰이 25만 원 수컷인데 25만 1,000원에 낙찰이 됐고요. 이런 것들은 이제 유찰된 겁니다. 유찰된 거고, 낙찰된 게 32만 원인데 35만 2천 원에 낙찰이 됐고요.
사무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10시 35분부터 염소 2차 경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1만 원인데 36만 2천 원에 낙찰이 됐고요. 요렇게 유찰됐습니다. 다 이렇게는 유찰됐고, 그리고 낙찰된 게 최저가 51만 7천 원인데 53만 원에 낙찰이 되었네요. 53만 원에 낙찰이 되었고요. 오늘 장이 좀 썰렁합니다. 생각보다 장이 썰렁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낙찰 57만 2천 원인데 60만 원에 낙찰됐고요. 46만 2천 원인데 50만 원에 낙찰이 됐고요. 52만 8천 원인데 55만 원에 낙찰이 됐고요. 또 이쪽은 다 유찰됐습니다. 유찰됐고, 44만 원인데 50만 2천 원에 낙찰이 됐고요. 저건 유찰됐네요. 낙찰이 39만 6천 원인데 43만 7천 원에 낙찰이 됐고요. 33만 원인데 39만 2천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보아종자는 유찰됐네요. 33만 원인데 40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보니까 유색은 다 일반적으로 유찰이 됐네요. 유찰이 됐고요. 33만 원인데 35만 원에 낙찰이 됐고요. 19만 5천 원인데 21만 5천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또 수컷 유찰됐네요. 유찰됐고, 주르륵 유찰이네요. 쭉 유찰됐고요. 오늘 장이 시원찮습니다. 구입할 사람은 적고, 염소는 189마리가 나왔습니다. 염소 가격은 많이 내렸습니다. 그런데 좋은 거 염소들은 지금도 가격이 짱짱합니다. 보시면은 유찰 되면은 2만원씩 다운됩니다. 여기는 강진은 2만원씩 다운되고요. 보면은 이건 낙찰 36만원인데 36만 5천원에 낙찰이 되었고요. 거세 쪽에 한번 보겠습니다. 23만 1,000원인데 25만 1,000원에 낙찰이 됐고요. 38만 4천원인데 40만 2천원에 낙찰이 됐고요.
집에 있는 것들은.
이쪽은 낙찰이 좀 다 됐네요.
다음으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30만 원인데 33만 1,000원에
지금부터 염소 2차 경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낙찰이 됐고요.
염소 2차 경매 시간은 약 5분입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2차 경매가 시작되는가 봅니다.
지금부터 염소 2차 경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염소 2차 경매 시간은 약 5분입니다.
시간은 15분을 준답니다. 일괄 경매는 지금 처음 해보는데, 여기,
사장님 멀리도 오셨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2차, 1차적으로 이렇게 일괄 경매하는 것은 처음입니다. 그래서 일괄 경매도 이렇게 또 한번 보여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1차는 끝났고 이제 2차는 15분을 준답니다.
그밖에 뭐 있어요? 염소 막 올라가는 거.
2차는 15분을 준다니까 2차 경매가 이제 15분, 암컷 74만 8천원짜리가 75만원에 낙찰이 됐고요. 이거 염소가 좀 독특하니 괜찮더만. 뿔을 막 집에서 자르다가 어거지로 자르니라고 고생 좀 하셨겠어요. 보아 종자로 한번 보겠습니다. 보아들이 유찰이 많이 됐네요.
보아가 중량 67kg인데 51만 6천원, 8천원씩 났는데 유찰이 됐네요. 여기는 유찰이 좀 많이 된 곳입니다. 유찰이 됐고요. 이
염소 2차 매화가 3분 전입니다.
염소가
염소 2차 매화가 3분 전입니다.
나름 오늘 제가 보는 것 중에서는 나름 오늘 나온 염소 중에서는 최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염소는 정말 잘 빠졌더라고요. 그런데 가격이 45만 원인데 55만 2천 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이 염소도 94kg입니다. 94kg짜리인데 8,000원씩 73만 2천원 유찰됐습니다. 염소가 다른 건 다 좋은데 개량종으로서 귀가 조금 작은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이제 제가 이렇게 뿔이 없는 것들, 이제 일명 뭐 노뿔이라고 하는데 제각들이 많이
염소 2차 매화가 1분 전입니다.
많이 유찰이 됐네요.
염소 2차 매화가 1분 전입니다.
여기 보면은 중량이 수컷인데 18kg짜리인데 17만 8천원, 11,000원씩인데 요 종자들이 많이 낙찰이 안 됐습니다. 유찰이 많이 됐어요. 안타깝게도 유찰이 참 많이 됐습니다. 34kg짜리 그래서 오늘 제가 본 중에서는 아까 그 염소 45만 원짜리가 55만 5천 원에 팔린 그 염소가 수컷이라서 그런데 최고로 낫다고 보여지네요. 제 눈에 그렇습니다. 사람마다 다 눈이 틀리고 생각하는 게 틀리고 키우는 게 틀리니까. 감사합니다. 여기는 전라남도 강진 완도 강진 경매장입니다. 강진 경매장.
다음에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염소 2차 경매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2차 경매가 마감하네요.
지금부터 염소 2차 경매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2차 경매가 마감을 하고요. 2차 경매가 마감을 하고 2차가 많이 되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2차가 보자. 요런 염소도 지금 유색, 또 보아종자 다 유찰됐습니다. 유찰이 됐고요. 2차에서도 유찰된 염소들이 엄청 많네요. 오늘 또 장 형성이 별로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여기 사러 오신 분보다 팔러 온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2차, 1차, 2차. 이것도 거세인데 유찰됐고요. 거세, 이것도 유찰. 이게 참 잘 나가는 담한데도,
지금부터 염소 3차 호가 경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염소 호가 경매에 참여하시는 분들께서는 계로번호 1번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1번 황명철.
그런데 이게 이제 호가 경매는 제가 지금 호가 경매를 하는데 호가 경매를 저 방송을 하고 싶어도 호가 경매 하는 것을 보고서나 일부 몰직한 상인들이 이렇게밖에 안 나오는 무슨 소리나 갖고 농가 가서 많이들 그 눈탱이를 뭐 좀 친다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하는가 봐요. 그렇게 해서 제가 그 호가 경매는 내보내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유찰된 나머지 호가 경매는 내보내지 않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추운 날씨에 이렇게 또 해주시고
49kg입니다. 49kg. 최저가 40.
호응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38.
다들 건강 유념하십시오. 제가 목소리가 조금 안 좋은데 저도 감기가 좀 걸려서 그렇습니다. 이해들 하시고요. 건강하십시오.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29kg. 최저가 25만 원. 25. 25, 25만 원에 낙찰하시겠습니다. 성함이요.